안녕하십니까. 오정근의 쏙쏙경제 오정근입니다. 오늘은 최근 들어서 그 대두된 이재명발 역사 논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이재명 그 후보가, 대선 후보가, 여권의 대선, 유력한 대선 후보가 어, 지금 미군은 점령군이다. 이승만은 친일 어, 정부를, 정부를 수립한 사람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비판을 하면서 어, 맥아더는 완전 점령군이다 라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 역사 논쟁을 촉발시키고 있어서 지금 때 아니게 어, 대선을 앞두고 역사 문제가 큰 이슈로 어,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시대착오적인 대선 역사 전쟁이다 이런 어, 제목을 붙였는데요. 지금 현재, 현재 보면은 어, 이재명 경기지사가 여권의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이재명 경기지사가 친일 미점령군이 대한민국을 수립했다. 대한민국 깨끗한 나라로 출발하지 못했다는 그런 건국 논쟁에 불을 붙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유승민 어, 전 의원은 충격적인 역사인식이다 이런 얘기까지 하, 어, 를, 어, 비판을 했습니다. 지금 그 이승, 이 지사의 발언이 굉장히 일파만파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사 발언은 대한민국의 친일 세력이 주도해 건국했고 미군이 점령군이다 이런 인식을 보여준 것이라고 보십니다. 이에 앞서 김원웅 광복회장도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강연에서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소련군을 해방군이라고 말한, 말을 해서 아주 충격을 어, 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출발을 부정하는 충격적인 역사인식이다 이런 비판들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다시 또 이재명 경기지사가 여권의 유력 대선 후보인 이재명 경기지사가 이런 발언을 하면서 지금 어, 뜨거운 이슈가 이슈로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걸 갖다가 대선 역사전쟁이다 하는 그런, 어, 이름까지, 타이틀까지 붙여서 언론에서 비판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지사의 친일 미점령군 합작 발언은 지난 일 일 고향인 경북 안동에서, 어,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어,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수립 단계와는 좀 달라서, 다른 나라의 정부 수립 단계와는 달라서 대한민국은 사실은 친일 청산을 못하고 친일 세력들이 미점령군하고 합작해서 그 당시 지배체제를 그대로 유지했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발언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래서 결국은, 어, 여기에 대해서, 어, 야권의 유력 대선 주자로 떠오르고 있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한국의 미식민이란 인식을 용납할 수 없는 역사 왜곡이다 하는 비판을 하면서 대선 일 후보 일, 이 위가 역사 논쟁에 충돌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승만은 친일 매국을 했다. 심지어는 미국의 사드 배치도 조선말 일본군을 닮았다는 이야기했습니다. 어, 지금, 어, 사드 배치를 두고, 사드 배치라는 것은 뭐, 어, 그 배치를 외세 침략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 친일 세력과 미세 점령군의 합작이라는 그런 외세 침략의 시각으로 역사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조선군으로 입성한 일본군이 계속해서 주도하고 국정에 간섭했고 기어이 명성황후를 시해한 뒤 을사늑약과 식민지배로 이어지는 야욕을, 어, 보였는데, 지금 미국의, 지금 바로 미국의 사드 배치도 그런 시각에서 볼 수 있다. 미국은 결코 한반도에서 물러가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십칠 년, 어, 대선 경선 후보 등록 직후에 동작동 국립현충묘지를 방문한 자리에서 김영삼, 김대중 전 대통령의 묘역에만 참배하고 이승만, 박정희 전 대통령의 묘역을 지나친 이유에 대해서 이천십칠 년 당시 이, 이재명 지사는 이승만 대통령은 친일 매국 세력의 아버지이고 박정희 전 대통령은 군사 쿠데타로 국정을 파괴하고 인권을 침해한 독재자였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이 지사는 삼일절 기념사에서도, 어, 대한민국 건국에 대해서 첫 단추를 잘못 끼웠다. 그는 기념사에서 해방 이후에도 기득권을 유지하고 있던 친일 세력의 반발로 우리는 친일 잔재 청산의 기회를 잃고 말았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대한민국 정부를, 대한민국 건국을 폄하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고 했습니다.
그런 실제 대한민국의 초대 어, 내각을 보면은 대한민국 초대 내각은 이승만 대통령이 이 대통령 과거 임정 초대 대통령을 역임했고, 신익희 국회의장은 임정 내무총장을 역임했고, 김백로 대법원장은 신간회 중앙집행위원장을 했고, 이시영 부통령은 임정 법무재무총장을 했고, 이범석 총리 겸 국방장관도 광복군 참모총장을 역임했습니다. 지청전, 지청천 무임수 장관은 광복군 총사령관이었고, 김도연 재무장관도 이팔 독립선언으로 투옥된 바 있고요. 이인 법무장관도 조선의학회 사건으로 투옥이 된 적이 있습니다. 조봉암 농림장관도 사회주의 항일운동을 했고, 전진환 사회장관도 항일운동을 했습니다. 이처럼 초대 내각은 거의 대부분 어, 친일파가 아니라 일본에 항거했던 임정이나 혹은 항일운동을 했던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도대체가 무슨 근거로 이런 친일파가 대한민국 건국했다 이런 발언을 하는 것인가 한 것에 대해서, 이건 마치 그 남로당의 선전구호와 같다. 철진한 운동권의, 운동권의 사관이다. 하는 그런 비판들이 쏟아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그런가 하면은 어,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겠다는 이재명 지사의 대한민국 역사관에 정말 우려가 된다는 그런 어, 비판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어, 이 지사의 맥아더 포고령에도 점령, 그러자 계속 그, 어, 맥아더 포고령에도 점령군 표현이 있다. 이런 주장을 계속 하고 하면서 오히려 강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비판에 대해서 오히려 어, 반미 반일 논리를 확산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지금 예를 들어 제가 그래서 그 여기 언론에 보도된 맥아더 사령부의 포고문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포고문을 보면은 미국 태평양 방, 방면 어, 육군 총사령관으로서 이에 다음과 같이 포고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어, 일본 천황의 명령에 의하고 또 그를 대표하여 일본 제국 정부의 일본 대본령이 조인한 한국 문서 조항에 의해서 본관의 지휘하에 있는 승리에 빛나는 군대는 금일 북위 삼십팔 도 이남의 조선 영토를 점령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점령군이라고 한, 것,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많은 학자들은 여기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대한민국 어, 조선반도에는 당시에 조선반도에는 삼십사만 명의 일본군이 주둔하고 있었, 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이, 남한에만 이십삼만 명이 어, 주둔하고 있었는데, 결국은 그 당시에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다 할 만한 어, 정부로, 정부가 없는 상황이었고, 일본이, 일본군이 삼십사만 명이나 주둔하면서 어, 남한에는, 남한에만 이십삼만 명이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점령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점령이라는 것은, 어, 미국과 소련군 모두 일본군을 몰아내려 점령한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일본군을 이제 일본군을 몰아내고 미국과 일본의 이 차 대전의 큰 전쟁에서 일본군을 어, 대해서 승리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일본군을 점령한 것이다. 그러니까 일본군이 점령하고 있는 지역을 미군이 점령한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반도를 점령한 것이 아니고 사실 그 후에 어, 삼 년의 기간을 거쳐서 대한민국은 어, 자유롭고 평화로운 유엔 감시의 선거를 통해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되었죠. 유엔에서도 대한민국이 정부를 유일 합법 정부로 인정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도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정당성을 부정하는 정치인들의 이런 반국가적인 역사인식이 아, 정말 큰 문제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구나 미국은 어, 대한민국이 어, 친일 세력의 나라도 아니고 또 육이오 때 어, 거의 삼만 육천 명이나 되는 미군 병사들이 한국에서 전사할 정도로 한국을 위해서 피를 흘린 맹방에 대해서 이렇게 어, 폄하하는 무슨 정말 온당치 못한 역사인식이다. 이건 어, 좌파 운동권의 구시대 유물과 같은 편입한 역사인식이다. 이런 어, 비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은 어, 좌파 여당은 계속 반미몰이를 하고 어, 심지어는 반일 어, 몰이를 하면서 죽창가를 부르면서 강성 지지층을 끌어모으는 이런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이런 하, 어, 대한민국 정통성을 부인하는 비뚤어진 역사관으로 역사관을 가진 사람이 과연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느냐 하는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논쟁들이 왜 이렇게 나왔느냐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대체 팔십 년대에 대학가를 풍미했던, 특히 그 주사파들이 애독했던 책이 바로 해방전후사 인식인데, 이거 보통 우리가 해전사관이라고 합니다. 좌파, 전형적인 좌파 민족주의 사관인데요. 천구백칠십구 년에 해방전후사 인식이 일 권이 발행된 이후에 어, 천구백구십 년에 여섯 번째 책이 나올 때까지 해방전후사 인식은 그야말로 팔십 년대 대학가를 풍미하는 베스트셀러였습니다. 여기에서 주로 한 내용들이 바로 이재명 지사가 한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의 탄생은 잘못되었다. 친일파들이 어, 점령해서 깨끗하게 출발하지 못했다 하는, 하면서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이제, 어, 지금 이 팔십 년대 이 책을 보면서 대한민국 역사를 부정하고 북한의 주체사상을, 북한은 아, 반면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서 북한의 주체사상을 따르는 파들이 바로 주사파들입니다. 이 주사파들 집권을 하면서 오늘날 대선 후보조차도 이런 얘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이 해방전후사 인식, 해전사관이 좌파 민족주의 사관이다 하는 것이 큰 문제로 대두되면서 이천 년대 들어서 해방전후사의 재인식이라는 우파 사관, 좌파, 좌파 민족주의 사관의 반론을 제시하는 우파 사관의 책이 나왔습니다만은 이미 원래 팔십 년대 이렇게 어, 대학가를 풍미하고 했던 이런 사관을 뒤엎는 데는 역부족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좌파의 그 좌파의 지식인 대표를 할 수 있는 대표 주자인 최장집 어, 어, 고려대학교 명예교수도 대선 주자가 냉전시대 역사관을 소환했다. 냉전시대. 그러니까 좌파 우파로 나눠져서 갈라져 싸우던 그런 냉전시대의 역사관을 소환했다. 이런 발언을 어, 비판, 비판을 했습니다. 민주화 세력이 한국 현대사를 정의롭지 못한 역사라고 주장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사실은 민주화 세력이라기보다는 보통 민주화라고 이해합니다만, 그러나 엄격히 말하면은 어, 좌경화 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민주화를 하는 것을 알았는데 그 민주화의 주체가 결국은 어, 종북 주사파 또는 친중 세력이라는 것이 이제 밝혀지면서 결국은 좌경화 세력이었는데, 그 좌경화 세력이 결국은 한국, 한국 현대사를 결국은 정의롭지 못한 역사라고 어, 주장하고 있는 연장선상에서 이재명 지사의 발언을 이해해야 한다. 발언이 나왔다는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룬 기적은 역대 대통령의 공이었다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예컨대 이승만의 토지개혁, 이승만은 무엇보다도 어, 이승만은 대한민국을 건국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특히 대한민국을 건국했는데 그 당시에 이승만이 대한민국을 건국한 천구백사십팔 년 그 무렵은 해방공간은 그야말로 자유민주주의라는 인식이 국내에 전혀 되어 있지 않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유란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제 이조가 끝나고 바로 식민지로 넘어갔고 해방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자유가 무엇인지에 관해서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사실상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다행스럽게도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에서 공부하고 미국에서 항일운동을 하면서 자유의 소중함, 소중함을 어, 몸소 깨달은 나머지 당을 자유당이라고 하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는 당시에 그럴 때는 그 자유당의 의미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만 최근에 계속 자유의 소중함을 어, 깨달으면서 그 자유당의 의미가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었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이승만 대통령은 대한민국에 그 당시에 천구백십칠 년에 어, 소련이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서 공산주의 되고 되고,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일 년에 중국 공산당이 어, 창당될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특히 동아시아 지역이 어, 공산주의의 물결이 휩쓸고 있을 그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건국을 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토지개혁을 통해서 정말 사유재산을 가진 국민을 탄생시켰다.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도 독재를 했다는 비판을 받습니다만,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 기간 동안에 대한민국이 산업화되고 잘 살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비판의 여지가 없는 상황이죠. 전두환도 임기 단임 약속을 지키고 노태우도 북방 외교, 외교를 통해서 러시아와 중국 수교를 하고, 김영삼 대통령은 실명제를 통해 금융 실명제를 통해서 부패의 고리를 끊고, 김대중 대통령도 아이엠에프를 탈출하는 그런 대한민국의 역대 대통령 이런 공이 있었다는 겁니다. 있었기 때문에 오늘 대한민국의 기적을 이루고, 최근에 웅크타드는 유엔, 유엔 사상 처음으로 개발도상국에서 대한민국을 선진국의 지위로 어, 지위를 변경했는데, 그것은 웅크타드가 설립한 이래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은 한가의 기적으로, 기적으로 얘기돼요. 천구백육십 년대 당시에 불과 일인당 소득이 구십 불밖에 안 됐던 나라에서 삼만 불이 넘는 선진국 문턱까지 올려놓는데, 이런 대통령, 이런 역대 정권들의 기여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탄생시켰다는 것. 그 당시에 좌파의 물결이 동아시아를 휩쓸고 있을 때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탄생시 건국을 했고, 이승, 그거를 이어받은 박정희 대통령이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어, 그야말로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정신을, 새마을 정신을 심어주면서 오늘날 경제 수준을 이만큼 끌어올려 놓았다는 것은 아무도 부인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한민국에 외국에서는 월드뱅크에서, 월드뱅크에서 동아시아 한국의 발전을 두고 동아시아의 기적, East Asian Miracle이라고 찬양할 정도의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그런 좌파의 역사인식에 대해서 어, 특히 삼팔육, 팔십 년대 대학을 다녔던 좌파들의 역사인식을 우리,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백범도 이승만을 국부로 모셨다는 얘기, 얘기가 나왔습니다. 디제이도 당선 직후에 참배했다는 얘기인데요. 심지어는 어, 진보 진영에서 존경하는 인물 일 순위로 꼽히는 임정수석 백범 김구도 해방 이후에 환영 국부 김구주석이라는 현수막을 보고 국부는 한나라의 한 분이다, 이승만 박사뿐이다 라고 했을 정도로 우남 이승만을 깍듯이 어, 대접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승만을 지금 친일파다 이렇게 몰아세우면서 대한민국의 건국이 잘못되었다, 깨끗하게 출발하지 못했다. 우리가 이승만의 친일 발언은 도무지 이해할, 도무지 이해는 사실과 다른 것. 이승만이 얼마나 오랫동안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해왔다는 것, 그래서 얼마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이승만을 친일 매국 세력으로 모는 것은 남로당의 정치 선전 선동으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남로당은 천구백사십팔 년 오십 총선거를 반대하는 소위 이칠구 투쟁을 시작하면서 국제제국주의 앞잡이 이승만이라고, 이승만, 김성수 등 친일파를 타도하라는 구호를 내걸면서 이승만을 친일파로 어, 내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북한 김일성 정권은 이승만 매국 도당이라는 선동 구호를 입버릇처럼 어, 써왔고, 이런 흐름이 천구백팔십 년대 좌파 진영부터 최근에 몇 년 전까지 논란을 준 백년 전쟁 영상으로까지 이어져 왔다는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 오랜 해외에서 고초를 겪으면서 반일운동, 친일, 항일운동을 해왔던 이승만을 친일 매국 세력으로 모는 것은 결국은 남로당의 정치 선전 선동으로 시작되어서 최근에 백년전쟁 영화까지 나올 정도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서 바로 이재명 지사 같은 발언이 나왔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대한민국 정통성을 흔드는 발언은 즉각 철회되는 것이 마땅하다는 어, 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구일자 포고문에 북위 팔십 도 이남을 점령한다라는 내용이 들어있지만 이것은 조선 독립을, 조선을 해방 독립시키라는 연합국의 결심을 명심하고 일본 항복문서를, 일본의 항복문서를 이행함에 있다고 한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이것은 대한민국을 점령하려는 게 아니고 일본이 점령하고 있는 대한민국, 일본군이 점령하고 있는 대한민국을 점령한다는 그런 의미고, 그 후에 대한민국 초대 정부는 이승, 이승만 대통령을 비롯해서 이시영 부통령, 이범석, 이범석 국방장관 등 임정요인과 독립투사들이 대거 포진하면서 대한민국 건국을, 건국을 어, 일제 앞잡이들이 건국을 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천구백팔십 년대 대학가를 풍미했던 왜곡된 좌파민족주의로 왜곡된 해전사 사관에서 비롯된 것이다. 우리는 빨리 이런 해전사관을 극복하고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그리고 오늘날 세계 최대 빈곤국에서 전쟁까지 치르고 소련군의 지원을 받은 북한이 남침으로 전쟁까지 치렀지만 이렇게 선진국 문턱까지 올라선 대한민국의 비약적인 발전에 대해서 발전을 인정하고 오히려 칭송하고 대한민국을 더욱더 완전한 선진국으로 도약해서 우리 후손들이 정말 안정되고 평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데 역점을 두어야지, 지금 와서 대한민국 정치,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흔드는, 대한, 대한민국은 잘못 출발되었다는 그런 어, 북한에서 혹은 우리나라에 있는 좌파들이 하는 그런 역사, 역사, 자기 왜곡된 역사인식을 토대로 대선 후보가 이런 주장을 한다는 것은 어느 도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